소개도 했지만은 제가 이 C3그룹에 들어온 그 경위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저는 사실 규제기관이나 이런 차원에서만 쭉 제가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C3 그룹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우리가 부를 때는 사업자라고 불러요. 예, 사업자하고는 저들이 관계를 안 맺습니다. 항상 거리를 두고 이렇게 되는데 제가 이제 제 이름과 모든 것을 다 이쪽으로 남겨드리고 제가 들어간 그 경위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보셨지만요, 우리 전 대표님이 그 말씀의 은사가 있으신지 몰라도 제가 설득을 당한 게 딴 게 없어요. 거기서 설득을 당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얘기를 하실 때 그냥 다른 이게 돈 버는 일이 아니고 봉사한다라는 이런 부분을 말씀을 처음으로 말을 꺼내셨어요. 누구? 대상이 누구야? 아이들이야. 봉사하고 캥거루라는 그 단어가 나왔어요. 그래? 그러면 제 머릿속에서 저도 이제 강의하는 내용 중에 혹시 여기서도 저 보신 적 있으면 강의를 제가 민간인 강의를 좀 자주 해요. 저도 강의하는 내용 중에 저도 이제 좀 생각하는 혼자입니다. 여러분 앞에서 문자 쓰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 목사님이시니까. 과연 우리가 Jesus Christ께서 그 우리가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마음, 사랑하는 마음이 어떠한 상태의 마음이었을까 하는 생각이 저도 참 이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과연 그 사랑하는 마음 얼마나 사랑하셨기에 목숨까지도 그렇게 버릴 수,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실 수 있을까? 인간에게 그걸 가르칠 수가 있을까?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? 저는